뭐냐면 삼차함수고 얘가 무슨 함수를 줬느냐면 x f-x를 줬지. 그러면 자, 영을 기준으로 영에서는 뭐다? F, 뭐 f prime 영이 영인지 아닌지 아닌지 모르지. 그 다음에 또 어디가 영이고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. 그러면 x가 음수가 됐다고? f prime x는 양수가 음수가? 이건 어떻게 이렇게 생각해봐래. 자, 내가 y는 f-x의 그래프를 그린다고 생각해보라고 그냥.
네.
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. 그럼 여기는 지금 요 구간에서는 뭐다? x f prime x가 지금 음수잖아, 함수값들이 다. 근데 x도 음수지. 그럼 f prime x는?
마이너스.
아니, 이게 음수잖아.
네.
그럼 얘는 양수가 돼야지.
음,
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에서 뭐가 된다? 왼쪽에서는 얘가 양수란 말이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요 구간에서는 뭐다? x f prime x가 양수지. 근데 x가 음수잖아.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니까. 얘가 음수니까 얘는 음수가 돼야 되지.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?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요 구간에서 어떻게 되노? x f-x가 양수지. 그러면 f-x는 지금 요 구간에서는 양수잖아. 그러니까 이게 양수가 된단 말이야.
음.
맞나? 그럼 어떻게 되노? 여기서 미분이 음수로 쭉 가다가 얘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될 거란 말이야. 영 주변에서. 그림 말했듯이 이거잖아. 이게 f-x의 그래프란 말이야. 그러니까 x, fx, f-x니까 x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가지고 그냥 그래프를 그린 거지, 내가. 문제에서 x, f-라 그랬잖아, 이 그래프가. 그러니까 x가 음수에서는 f-x 전체가 어차피 그 음수인 구간에서는 양수로 바뀌고 양수인 구간에서 음수로 바뀐다는 거지. x를 곱해서 부호가 결정되니까.
그럼 이게 여기 이렇게 그대로 뒤집어진 거예요?
그치, 부호는 그렇게 되지. x가 음수니까. x하고 f-x를 곱해서 음수가 되려면 f-x는 양수가 돼야지. 어, 그러면 기역은 맞나? 기역은 f prime x가 뭐다? 양수에서는 양수였잖아. 그럼 미분의 양수는 뭐고? 증가하지.
네.
기역은 맞고. 그 다음에 니은은 마이너스 일은 무슨 점이고?
마이너스 일은
모르지 않아요.
아니 아니지. 지금 봐라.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이잖아.
네.
그 다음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잖아.
아, 극대값이네.
극대지. 그러니까 얘도, 얘는 틀렸고, 디귿은 영에서는 뭐고?
극소값이.
그러니까 얘도 틀렸지. 그러니까 기역만 맞는 거지.
음,
그러니까 x f x로부터 뭘 할 수 있다? f x의 그래프를 추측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문제를 푸는 거지.
음.
됐나?
쌤, 근데요.
음.
앞에 x가 붙었으면 여기 지금 f-가 곱해지는 배수가 다 다른 거잖아요.
수, 그러니까 크기가, 크기가 바뀌는 거지. 부호는, 부호는 결정되잖아.
네.
나는 f-x에서 필요한 게 부호밖에 없다니까. 그러니까 f-x에서 지금 정보가 양수면, 그러니까 f-x가 양수면 증가, f-x가 음수면 감소, f-x가 영이고 부호가 바뀌면 극대 극소잖아. 그러니까 삼을 곱하든 사를 곱하든 그 크기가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, 뭐
근데 그렇게 치면 얘는요? 영을 넣었을 때 모르잖아요.
아니 영을 넣으면 지금 그림을 그려봐. 그림에서 문제가 되는 거지. 영의 왼쪽에서 뭐가 되는데? 음수잖아. f-x가. x가
xf-x가 음수잖아요.
그 아니지. 지금 x, f-x가 양수지, 그림에서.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.
아, 네.
그러니까 이게 x가 음수가 되면 얘는 양수가 돼야지. 아, 얘는 음수가 돼야지. 그러니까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 주변에서 왼쪽에서는 음수가 되는 거지.
근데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아요? x가 영이어서 그거 영향으로 얘가 영으로 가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.
어떤 거, 어떻든 간에 그 점에서 뭐고?
영에서 극대값을 갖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게 되면.
아니, 극대에서 안 가지. 극소를 가지면 극소를 가진다니까. 그러니까 틀렸지.
음, 음,
그런데 생각해보면 이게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게 그림상 생각해보라고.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뭔데? 음수잖아. 영보다 큰 쪽에서는 양수잖아. 그럼 음수에서 양수를 지나가려면 그 점에서 영이 돼야지. 근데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니까 극소라는 거지. 극대가 아니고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는.
네.
음.